할렐루야, 서울대치순복음교회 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도 평안하셨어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또 예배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예배하며 나아갈 때 먼저 함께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겠습니다.
When my homies pull up on your block, they make that thing go grata ta. Cocaine on the table, liquor porn, don't give a damn. Your girlfriend is a groupie, she just tryna get in. Saying I'm with the band. Ay, ay, now she acting up.
주님 난 보배롭고 귀한 존재로, 주님 난 아름답고 택한 존재로 지으셨죠. 난 보배로운 삶 귀한 존재로 살기 원해요. 나 아름다운 삶 택한 자녀로 살기 원해요. 주님 안에 있을 때 난 알 수 있어요. 가장 아름다운 사랑. 주님 안에 있을 때 난 살 수 있어요. 가장 보배로운 사랑. 주님 날 보배롭고 아름다운 자녀 되게 하셨죠. 감사해요. 날 만드신 주님의 사랑. 주님 날 보배롭고 아름다운 자녀 되게 하셨죠. 감사해요. 날 만드신 주님 날마다 사랑해요. 주님 날 보배롭고 귀한 존재로, 주님 날 아름답고 택한 존재로 지으셨죠. 난 보배로운 삶 귀한 존재로 살기 원해요. 나 아름다운 삶 택한 자녀로 살기 원해요. 주님 안에 있을 때 난 알 수 있어요. 가장 아름다운 사랑. 주님 안에 있을 때 난 살 수 있어요. 가장 보배로운 사랑. 주님 날 보배롭고 아름다운 자녀 되게 하셨죠. 감사해요.
날 만드신 주님의 사랑, 주님 날 보배롭고 아름다운 자녀 되게 하셨죠. 감사해요. 날 만드신 주님 날마다 사랑해요.
이 시간은 대표 기도하고 우리 말씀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ell the feeling like I'm trapped in my damn mind. Tell the feeling like I'm rapping a damn lie. Tell the feeling like my life is a damn game. Nigga really wanna die in the nighttime. Only time I feel pain when I'm feeling love. That's why I said it on my face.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라인 예배라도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서도 못하는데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걸 기회로 삼아 힘을 얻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은 다윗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시간 역대상 17장 10절부터 14절까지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말씀 다 폈죠? 그럼 우리 함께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또 네 모든 대적으로 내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내 생명이 연한이 차서 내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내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견고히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과 같이 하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여러분, 노쇼라는 말을 혹시 알고 계세요? 여러분, 노쇼라는 말은요, 다른 말로 하면은 예약을 부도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노쇼는 예약한 후 취소의 연락 하나 없이 그 자리에, 그 예약한 장소에 나타나지 않은 무책임한 행동을 말하고 있어요. 원래 이 말은 항공업계에서 쓰이는 그런 용어였지만 지금은 식당이나 숙박업체, 그리고 미용실 등 병원에서도 예약을 해놓고 안 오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어서 이런 말들이 많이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한 회사가 우리나라에서 노쇼가 얼마나 일어나고 있는지 조사한 결과가 있어요. 음식점은 100명의 손님이 있으면 20명의 손님이, 그리고 병원은 100명의 환자 중 18명이, 그리고 미용실은 100명의 손님 중 15명이나 예약을 하고 아무런 연락조차 하지 않고 그 자리에 오지 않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노쇼로 인한 행위로 인해서 손실액이 정말 많이 크다고 해요. 거의 한 해에 4조 5천억이나 달한다고 합니다. 또 이런 노쇼는 작은 상점들의 문을 닫게 만들 정도로 아주 큰 피해를 입힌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식당에 갔을 때 빈자리인데 예약석이어서 앉지 못했던 그런 경우들이 있죠. 또 음식을 팔지 못한 가게 주인도 모두 피해를 입게 되는 거죠. 결국 그 피해는 우리 모두에게 다시금 돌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약은 약속이에요. 우리가 그 식당에 예약한 것은 우리가 그 시간에 그곳으로, 그 음식점으로 가겠다고 약속한 것이나 다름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어떠한 생각보다 이 노쇼라는 것은 참 많은 피해를 입히는 거죠. 우리는 식당이나 호텔뿐 아니라 사람들과도 약속을 해요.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외에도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약속하셨고, 그렇다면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 약속하신 것이 무엇인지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찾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역대상 17장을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어요. 왕이 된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라를 잘 다스렸어요. 하나님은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시고 참 기뻐하셨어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셔서 이스라엘은 점점 강해졌죠. 또 하나님은 주변 나라들도 물리쳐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평안하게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도우셨어요. 어느 날 다윗은 성전을 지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 다윗은 성전을 지어야겠다고 생각했을까요? 다윗은 하나님을 존중하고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자기가 거하는 그런 아름다운 궁전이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천막이라는 곳에 그냥 있었다는 것이 너무나 마음에 걸렸던 거죠. 하나님의 궤는 십계명 돌판과 만나 그리고 아론의 지팡이가 있는 그런 상자예요. 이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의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여주는 궤가 그냥 단순히 천막에 있다는 것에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자기 손으로 이 왕궁을 왕궁보다 더 아름답게 이 성전을 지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그 마음을 나단 선지자에게 이야기했어요. 그날 밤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너는 내 종 다윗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나는 너를 이 세상의 위대한 사람들의 이름같이 내 이름을 높여 위대하게 세울 것이다. 하지만 내가 아닌 내 아들을 향하여 성전을 짓게 할 것이다. 그리고 또 내 자손이 영원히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이다. 라는 그런 세 가지의 약속을 나단 선지자를 통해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성전을 지으려는 다윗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지만 다윗이 성전을 짓도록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대신 다윗에게 아주 큰 약속을 주신 거예요. 다윗의 이름을 높여 사람들 중에 위대하게 높여주시겠다 말씀하셨고 다윗의 아들을 통해 성전을 짓게 하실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어요. 그뿐 아니라 다윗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먼 훗날 다윗의 자손을 통해 이 세상을 다스릴 영원한 왕을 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온 세상을 다스리는 그 영원한 왕은 여러분 누굴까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네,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하신 후손으로 영원한 왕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나단 선지자는 자신의 그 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을 가지고 다윗에게로 나아갔어요. 그리고 다윗에게 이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의 이 놀라운 약속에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어요. 하나님, 저같이 부족한 사람이 이 하나님의 그 큰 축복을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모든 약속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걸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만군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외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알게 해주심을 기대합니다. 사무엘하 7장 25절부터 29절에 잘 나타나 있어요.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굳게 믿었어요. 그래서 비록 자신이 성전을 짓지 못하게 되었더라도 너무나 실망하지 않고 성전을 짓는데 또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하게 했어요. 수많은 나무, 금, 은, 구리, 돌 등 모든 재료를 다윗이 준비했어요. 또한 성전을 지을 목수와 석수 같은 사람들까지 그런 기술자들도 모두 다 준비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다윗의 아들을 통해, 즉 솔로몬을 통해 성전을 짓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을 세워 위대한 왕으로 백성들에게 오래도록 존경받게 하셨어요. 사도행전 13장 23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하나님은 그분이 약속하신 약속을 꼭 이루셨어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실 것에 감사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저를 따라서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어요. 아멘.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는 저와 초등부 친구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언약을, 그 약속을 주님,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보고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을 기대하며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기도하는 초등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초등부 친구들, 전도사님이 아마 전도사로서 찍는 마지막 영상일 거예요. 아마 그날 주일은 목사 안수를 받았겠죠? 그래서 지금은 그래도 이미 이제 녹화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도사로서 주기도문으로 우리 함께 예배를 마칠 건데, 다음 주부터는 이제 목사로서 여러분 축도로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우리 주기도문 하시고 오늘 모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